거실이 넓어서 거실에 티비와 소파 및 스탠드, 에어컨 등이 충분히 들어갑니다. 큰 방에 더블 침대와 옷장 및 화장대 등이 들어가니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. 큰 방에 위치한 부부 욕실이 깨끗하며 욕실에 세면대가 있어 편리합니다. 중간 방에도 침대와 책상 및 옷장 등이 충분히 들어가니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. 작은 방에도 침대와 책상 및 옷장 등이 들어가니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. 거실에 위치한 메인 욕실이 넓고 깨끗하며 욕실의 전체 모습입니다. 주방이 깨끗하며 주방에 식탁 자리와 냉장고 자리가 나오고도 좁지가 않습니다. 이번엔 주방의 모습을 다른 각도에서도 잘 보이게 촬영하여 올려놨습니다. 끝으로 또 다른 각도에서도 잘 볼 수 있도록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. 베란다 겸 세탁실의 전체적인 모습이 잘 보이도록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. 거실의 안쪽에서 창가 쪽이 잘 보이도록 촬영하여 올려놨습니다.